땡땡 치는 거야, 뭐야? 네, 이제 3회 2회 말 성동초 공격입니다. 네, 정주환 선수 여전히 투수 나와 있고요. 아, 개인적으로는 1, 2회에 우리 선수를 좀 점수를 많이 뽑아내서 정주환 선수가 2이닝만 투구를 했으면은 했는데, 지금 선수 초반에는 많이는 뽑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건데 성동초 2회 말 공격. 낮은 코스 초구볼. 앞으로 게임도 많이 남아있고요. 또 결선 리그 가면은 또 많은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잘 수 있으면 정주환 선수를 좀 아껴줘야 됩니다, 우리가. 네, 스트라이크. 좋은 거. 아, 여기서 관중석 쪽에서 보니까 지금 던진 공이 그 직구인지 변화구인지 판단하는 게 조금 좀 애매하네요. 아, 빠지는 볼. 그렇죠! 스트라이크. 네, 한가운데 빠른 직구로 찔러줍니다. 네, 투투. 아쵸! 삼진! 낮은 코스로. 아, 좋은 공 던졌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스윙을 했어도 거의 헛스윙 나올 그런 코스였어요. 좋은 투구 보여주고 있는 정주환 선수. 네. 네 타자 연속 범타 처리했고요. 이제 다섯 번째 타자, 5번 타자 나와 있습니다. 1사에 주자 없어요. 아, 약간 높고요. 타격 파울. 저 정확하게 안 맞죠? 아, 저 변화구로. 아, 직구를 기다렸는데 변화구 들어오니까 타자 움찔합니다. 네, 좋은 변화구 하나 들어왔어요. 타이밍도 좋았죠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야쵸! 역시 삼진! 두 타자 연속 삼진. 네, 다섯 타자를 삼진해서 상대해서 지금 삼진 3개째 잡아내고 있어요. 아, 항상 믿음직합니다. 네, 이제 4타자 나오네요. 6번 타자 이종민 선수.
저격! 아, 안타 하나 허용합니다. 그쵸, 잘 잡아냈어요. 잘 잡아냈어요. 네, 2루까지는 막아냈어요. 중견수 안타. 이제 뭐 첫 안타 허용한 겁니다. 2-4 5고요. 아무 부담 없어요. 네, 2사의 주자 1루에 있습니다. 7번 타자 류태우 선수. 타격 떴어요. 떴어요. 센터가 봐야 됩니다. 센터가 봐야 돼요. 그렇죠. 중견수 플라이아웃.